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빌트록스 AF 16mm f1.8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소니 렌즈군의 틈새를 굉장히 잘 공략한 렌즈 같은데요. 이 렌즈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박시 여러분의 말이 맞습니다. 자, 빌트록스 AF 16mm f1.8 full frame에 대응하는 렌즈입니다. 이 렌즈는 제가 써보는 두 번째 빌트록스 렌즈입니다. 제가 75mm f1.2 프로 렌즈를 써봤는데 사실 이 렌즈가 프로 렌즈로 좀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을 조금 하긴 했어요. 근데 물론 그러면 이제 가격이 좀 더 올라갔겠죠. 근데 프로 렌즈는 아닌데 그래도 빌트록스에서는 나름 약간 뭔가 약간 고급형의 느낌으로 만든 렌즈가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풀 프레임에 대응하고요. 16mm의 초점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f1.8이라고 하는 이제 밝은 조리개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터는 STM stepping 모터입니다. 일단은 무게가 550g으로 상당히 가볍고요. 77mm의 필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필터를 사용할 수 있는 16mm의 이제 광각 단렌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니 렌즈 라인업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뭐 소니에는 굉장히 많은 렌즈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소니의 렌즈들이랑 비슷한 화각의 많은 서드 파티 렌즈들이 있는데, 이 렌즈는 일단은 좀 눈에 띄는 부분은 뭐냐, 일단 소니의 124GM 그리고 14GM 같은 경우는 124GM은 f2.8에 굉장히 밝은 뭐 조리개 값을 갖는 줌 렌즈죠. 근데 얘는 뭐가 아쉽냐면은 필터를 쓰기가 앞에가 이렇게 구형이에요. 그리고 14mm f1.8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 컴팩트한 외형인데 1.8의 밝은 조리개, 그러니까 줌 렌즈는 2.8이면 밝은 거지 라고 생각하죠. 근데 단렌즈는 그래 1.8은 돼야지. 요즘에 워낙 1.4도 많으니까 사실 이 14mm가 뭔가 엄청난 대박을 치려고 나왔으면은 1.8보다는 1.4로 나왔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러면은 그 외형이 커질 것 같으니까 제가 볼 때는 좀 작게 만들면서 1.8로 나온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렌즈도 역시나 필터를 쓸 수가 없어요. 앞에가 이렇게 구형이기 때문에. 근데 1635 f2.8 G마스터 같은 경우는 필터를 쓸 수 있는데, 얘는 이제 은하수나 이런 걸 찍으려고 하면은 그때는 2.8이 좀 아쉬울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은하수 찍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1.8을 또 이제 13mm 1.8을 쓰기도 하는데, 평상시에 이제 쓰기에는 필터를 못 쓴다라는 점이 좀 부담이고, 그런 면에서 빌트록스 AF 16mm f1.8 렌즈는 필터를 쓸 수 있는데 16mm인데 1.8의 밝은 조리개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14GM이랑 1635GM의 약간 뭔가 그런 중간 부분을 잘 커버해주는 렌즈가 아닐까. 그리고 이런 렌즈가 이제 소니 마운트에는 없기 때문에 요 렌즈가 저는 약간 좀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렌즈가 뭔가 렌즈의 어떤 특성이나 이런 걸 빼고 그런 라인업 상에서 겹치지 않기 때문에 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렌즈의 특성이 세일즈 페이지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렇게 들어가 봤는데, 일단은 뭐 f1.8의 대구경 렌즈이기 때문에 생생하고 입체적인 인물 표현이라는 부분은 사실 공감이 잘 안 돼요. 왜냐면 16mm 인물을 잘 찍진 않으니까. 근데 역시나 이 렌즈의 가장 큰 특징은 천체 사진용으로 좋다라는 거죠. 은하수 찍으려고 할 때 밝은 조리개를 가지고 있어야 흐르는 거를 좀 시간을 줄일 수 있으니까, 촬영 시간이 길어질수록 별이 흐르거든요. 그러면 그게 은하수는 흐르면 진짜 안 예뻐요. 그래서 은하수 같은 밤 은하수의 이제 천체 사진에 유리한 렌즈다. 1.8과 2.8은 밝기 부분에서도 ISO가 한 스텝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노이즈에도 영향이 크지만 AF에서도 저조도 AF는 조리개 값이 밝을수록 더 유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f1.8이 확실히 그런 부분들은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필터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지금 CPL 필터를 앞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필터를 여기다 쓸 수 있는데, 광각 렌즈가 필터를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CPL 필터랑 ND 필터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은 가변 ND 같은 것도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은 분명한 강점인 것 같아요. 필터를 사용할 수 있다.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다 지금 CPL 필터를 이렇게 껴놨는데, 필터를 낄 수 있으니 이런 미스트 필터 같은 것들도 이렇게 놓으면 이 레보링이거든요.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래서 CPL 필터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풍경 촬영 같은 용도로도 굉장히 쓰기가 좋고요. 제가 제주도에 좀 들고 다녀와 봤는데 역시나 풍경 사진에는 날씨가 받쳐줄 때는 CPL 필터를 써주는 게 확실히 좀 예쁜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광각 렌즈이지만 필터를 사용할 수 있어서 CPL 사용 가능하고, 뭐 아까 레보링 같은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 ND 필터 같은 것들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제 풍경 촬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앞에가 구형인 렌즈보다 필터를 쓸 수 있는 렌즈, 그리고 평상시에 렌즈를 보호할 때는 그냥 뭐 protect나 UV 필터 같은 거 껴놓으면 되니까.
일단 렌즈의 외형은 제가 봤을 때 약간 느낌이 후지필름 XF 렌즈 같은 느낌? 약간 얘가 그 반광택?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갖고 약간 후지필름이 좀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후지필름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소니 거는 약간 무광인데 얘는 반광이기 때문에 껴서 이렇게 봤을 때 렌즈만 약간 이렇게 좀 빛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소니 바디는 번쩍이지 않는데 얘는 약간 번쩍이죠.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네. 일단은 렌즈를 보면은 function 버튼이 1번, 2번이 있는데 2번 같은 경우는 카메라에는 소니 같은 경우는 이제 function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1번이 body function이 적용된 게 1번에 할당이 되어 있고, 2번 같은 경우는 이 렌즈 세일즈 페이지에는 카메라에 할당된 기능을 function 2로 사용할 수 있다는데 카메라에는 function 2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렌즈에 할당된 기능인데 오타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기능을 하느냐, 이 밑에 거 function 2를 누르고 있으면 이제 AB preset을 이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요 function 2에 있다. 그리고 이제 소니 렌즈에 많이 있는 clock 클릭 기능이 여기 측면에 이렇게 있어서 이 클릭 기능 이용하면은 무단조리개 사용할 수 있고 AFMF 지원되고, 그리고 이제 전자식 조리개 링 LCD 창이 상단에 있는데 이 부분은 전자식 거리개 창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리개를 조절하거나 초점거리가 변경되었을 때 이 상단에 표시가 된다. 여기에 어떤 기능이 있냐면 이 초점거리가 이 피사체에 초점이 맞춰지면은 그 맞춰지는 거에 따라서 이제 심도 같은 것들이 위에 이렇게 표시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표시되니까 이 거리가 표시되고 그걸로 약간 심도 같은 개념들이 맨 위에 이렇게 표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AB preset에 이제 보면은 세팅이 여기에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AB preset으로 보면은 이 A, 이 function 2를 꾹 누르면은 A를 세팅할 수 있고 다음에는 또 B를 세팅할 수 있어서 얘는 한 번 누르면 A의 위치, 한 번 누르면 B의 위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지셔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평상시에는 포커스 링, 그 다음에 이제 조리개링 요런 게 변경이 되는데 B를 꾹 누르면은 MFE 때만 됩니다. 그래서 A가 뜨고 한번 누르면 그 위치가 포지셔닝 되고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초점거리를 바꿨다가 한번 누르면 A 위치로 가요. 그리고 다시 한번 꾹 누르면 이제 B가 되고 B를 저장되면 한번 누르면 A, 한번 누르면 B 이런 식으로 초점거리를 확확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들은 잘 써먹기만 하신다면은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렌즈의 외형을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빌트록스의 멀티 코팅이 되어 있어요. 이 옆에 레드로 뭐라고 써 있냐면은 여기에 DFRBW라고 옆에 이렇게 레드가 나와 있거든요. 레드 라벨. 그래서 약간 뭔가 후지필름의 레드 라벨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왠지 그 디자인 좀 <laughs> 많이 적용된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레드. 후지필름에는 레드 라벨이 고급 렌즈거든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HD 나노 멀티 코팅 되어 있다고 하고요. 요 렌즈의 특징은 펌웨어 업데이트를 요 부분에 여기에 이제 USB-C 타입 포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를 그래서 렌즈에서 바로 할 수 있다라고 하고, 뭐 후지필름의 고급 렌즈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all metal body라고 합니다. 황동 재질을 사용했다라고 해요. 자, 일단은 다른 특성들을 보면은 AF 소음 최소화인데 stepping 모터를 사용을 했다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조용한 AF라고 하고, 뭐 그 부분은 확실히 소음은 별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근데 빠르고 정확한 최고의 IF 성능인데 뭐라 그럴까, 이 빌트록스가 생각하는 빠름과 소니 유저들이 생각하는 빠름에는 약간의 갭 차이가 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AF가 막 엄청 빠른 그런 렌즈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그런 거 하잖아요. 이렇게 들고 실내에서 앞에 있는 건 피사체에 초점 맞추고 뒤에 있는 피사체에 초점 맞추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하다 보면은 이 렌즈는 AF가 좀 약간 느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 렌즈는 그런 막 AF를 노리고 막 빠르게 빠르게 약간 찍는 그런 렌즈의 느낌보다는 그냥 걸어다니면서 툭툭 찍고 이제 밤에 찍고 막 요런 풍경 사진 찍을 때 찍는 거기 때문에 막 광속의 AF가 그렇게 많이 막 쓰일 필요한 그런 렌즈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그냥 쓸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어요. 그냥 제가 이렇게 걸어다닐 때의 느낌이에요. 그냥 걸어다니다 이렇게 툭 찍고 툭 찍고 약간 이런 식으로 요 렌즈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체감하고 쓸 때는 그냥 그럭저럭 쓸만한 렌즈다. 근데 AF의 속도가 막 이걸 가지고 근접 촬영해서 막 AF 빠르게 움직이는 거를 찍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무용 촬영할 때에 뭐 원거리에 있다 갑자기 근거리로 확 다가오면 그럴 때 광각 렌즈 쓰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까이 원거리에서 가까이로 갑자기 확 다가오는 피사체를 찍으면 초점이 따라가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막 광속의 포커싱 속도를 가진 렌즈는 아니다. 다만 이 렌즈를 주로 사용할 풍경 촬영 같은 데에서는 툭툭 찍고 다닐 때는 문제 없을 만한 속도다. 그냥 이렇게 찍고 다녔던 모습들을 간단하게 체감하시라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풍경 촬영 한 번씩 할 때 사용할 밝고 넓은 화각의 렌즈를 기대하신다라면 빌트록스 AF 16mm f1.8 렌즈도 있다. 그러면 이제 풍경 촬영할 때 왜곡 중요한데 왜곡은 어떠냐 이렇게 보시면, 네. 왜곡 억제는 이거는 이제 아래에서 위로 찍으면 이건 원근 왜곡인 거고, 그냥 수평 수직을 맞추고 찍었을 때 원근감이나 이런 거가 없을 때 봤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인 왜곡 억제 성능을 가지고 있다. 직선이 잘 살아있죠? 그래서 넓게 찍을 때 왜곡의 느낌이 좀 걱정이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렌즈 그러면 난 빌트록스의 화질은 어떨까? 빌트록스의 화질이 조금 걱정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렌즈들은요, 화질이 워낙에 다 좋은 수준이에요. 근데 그게 어디에서 좀 문제가 되느냐? R5 같이 고해상도 바디 6천만 화소는 많이 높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렌즈를 R5 유저들이 쓸 것 같진 않아요. M4? 요 정도까지. 그래서 그냥 렌즈의 구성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좋게 뭐 12군 12, 15매의 특수 렌즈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을 것 같고 MTF 차트도 좋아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R5보다는 M4 정도까지는 좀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저는 R5에서 사용을 했죠. <laughs> 그래서 R5로 중앙과 주변부에 f1.8의 최대 개방 밝으로 이렇게 밝게 찍었을 때의 화질을 한번 중앙과 극 주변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중앙이고요. 오른쪽이 극 주변부입니다. 이런 것 같아요. 사람들은 화소가 크건 작건 무조건 100% 사이즈로 봐요. 그러면 화소가 작은 카메라들이 더 좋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동일한 사이즈로 비교를 하면은 그때의 렌즈의 성능이 사실은 공평하게 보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100%로 보면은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죠. 이 중앙부는 당연히 좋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극주변부가 이 사진을 보시고 어떤 분들은 나는 조금 화질이 안 좋은 게 느껴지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 정도면 좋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저는 이제 R5 쓰시는 분들은 진짜 정말 좋은 렌즈, 진짜 좋은 렌즈, 비싼 렌즈 그냥 쓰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이것저것 쓰지만 R5 쓰시는 분들이 약간 그런 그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네. 그래서 굉장히 화질적인 부분은 좋은 편인 것 같은데, 그래도 막 그 기대치 이런 것 때문에 R5는 다 GM 쓰셔라 <laughs> 그러는 거고요. 요거 참고하셔갖고 괜찮은 것 같으면은 뭐 한번 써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주변부 광량 저하는요, 카메라의 음영 보정을 켜고 껐을 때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음영 보정을 끄면은 약간 광량, 최대 개방에서 광량 저하가 좀 있는 편이고, 켰을 때의 이 억제 능력은 상당히 좋아진다. 그리고 이제 조리개가 9매인데 약간 역광을 이렇게 일부러 조리개를 많이 조이고 촬영해봤어요. 그 빛갈라짐 같은 거 한번 보려고. 그래서 요 정도의 이 태양을 찍었을 때의 빛갈라짐이 나타난다. 플레어 억제 성능은 역광이나 이런 거 촬영해봤을 때 상당히 억제 능력은 좋게 느껴졌다. 자, 빌트록스 AF 16mm f1.8 렌즈입니다. 소니의 E mount 렌즈는요, 너무 많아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트록스 렌즈 말고도 뭐 탐론, 시그마, 삼양, 소니 말고도 다양한 제조사에서 비슷한 화각의 조리개 값을 가진 렌즈들이 진짜 너무 많이 출시되거든요. <laughs> 진짜 뭐가 있는지 알기 힘들 정도로 너무 많은데, 빌트록스 AF 16mm f1.8 렌즈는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각 자체는 그렇게 개성 있지 않지만 16mm라는 화각에 f1.8이라는 조리개는요 개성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앞에가 구형이 아니라 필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16mm의 광각이다, f1.8의 조리개다, 필터를 사용할 수 있다. 이 세 개가 만났다라는 거. 그러면서도 가벼운 편의 렌즈이기 때문에 이런 개성 있는 렌즈들은 더 많이 출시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니 렌즈들이 사용할 수 있는 렌즈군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은하수 시즌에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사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렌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니 렌즈군의 틈새를 공략한 렌즈 빌트록스 AF16mm f1.8 렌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